안녕하세요. 무신당 작두장군 댕댕이만신 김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하반기 띠별 운세 중에 용띠분들 운세를 컨텐츠로 담아볼까 합니다. 자, 이천 년도에 태어나신 스물두 살 경진생 용띠들, 뭔가의 일을 추진을 한다거나 시작을 한다거나 했을 때 상반기에는 일이 조금 미진했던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뜨뜻미지근하게 이도저도 아니고 하고는 싶은데 뭔가가 허락이 되지 않고 뭔가 상황이 여의치 않았던 그런 상반기가 되셨을 것 같고요. 또 연애로 치자면은 음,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성 친구가 다가온다거나 별로 연애를 할 목적이 없었는데 의도가 없었는데 자연스럽게 연애운이 들어오는, 연애하기에는 괜찮았던, 시작하기에 괜찮았던 상반기 운세이긴 합니다. 하지만 하반기에 있어서 연애운에는 사이가 좋았던 분들도 굉장히 사소한 거 하나에 부딪힐 수 있는 기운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소한 거 하나가 있어도 사랑과 배려와 이해와 인내로 서로 보듬어주면서 안고 가시면 크게 나쁜 소식은 없을 것 같고요. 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뭔가에 추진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늦어지는 부분들, 그게 아주 조금씩 문이 열리기는 해요. 기운이 열리기도 하고 똑똑똑 했을 때 상대방이 똑똑하는 노크의 답장이 없었는데 하반기에는 똑똑 했을 때 잠시만요 하고 똑똑하는 그런 느낌으로 음, 기운이 열리실 것 같으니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조금 천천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른네 살 무진생 용띠분들. 아, 무진생 용띠분들은 왠지 모르게 굉장히 슬픈 상반기가 되었을 것 같아요. 슬프다기보다는 기쁜 일도 많고 슬픈 일도 많고 하는데 이 기쁨과 슬픔의 깊이와 높낮이의 차이, 그 수위 이런 게 기복이 굉장히 좀 있으셨을 것 같아. 그래서 감정 싸움, 나 혼자만의 감정 싸움, 아니면 우울감, 배신감, 아픔, 꼭 뭐 누군가와 헤어지지 않더라도 왠지 모를 내가 기대했던 거에 대해서 기대만큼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배신감, 사람에게 대한 상처, 배우자에 대한 상처, 아니면 싸움 이런 게 좀 많으셨을 것 같아. 근데 하반기에 가면은 오히려 그게 계기가 되고 받침이 돼서 서로 더 신뢰가 되고 더 돈독한 존중과 믿음이 생기셔가지고 더 깊은 그런 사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부부간에도 그렇고 연인간에도 그렇고 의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더 깊어지실 것 같고요. 혹시나 결혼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올해 할지 내년에 할지 이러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 사실은 내년에는 용띠가 삼재시긴 하지만 또 파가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하실 거면은 어차피 지금 코로나 손님을 많이 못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올 연말쯤에 하시는 게 조금 당겨서 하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금전적으로 경, 음, 조금 뭔가 부족한 것 같으면서도 이번 달에 채워지지 않으면 다음 달에 채워지고 했던 그런 온기가 있어요. 하지만 하반기에 가시면서는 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된 상반기라고 치면은 금이 간 독에 뭔가 꽉 누가 진짜 두꺼비라도 와가지고 막아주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곳간이 채워지는 기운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희망 버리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많이 채워가시기를 바라시고요. 일적으로는 조금 운이 막혀 있어요. 살짝 막혀 있는 기운이 있으시지만 하반기 가시면서 생각지도 못해, 못하게 누군가가 나를 인정을 해준다든가 칭찬을 받는다든가 박수를 받는다든가 갈채를 받는다든가 할 수 있는 기운이 있으시니까 일적으로도 내려놓지 마시고 조금 더 힘내서 열심히 연말까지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칠십육 년 병진생 용띠분들, 올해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았던 해운인데 사실상 상파살이 들어있던 해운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크게 깨지고 크게 무너지고 크게 비워지고 크게 흐트러지고 크게 하고 그러신 분들은 크게 없었을 것 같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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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면 물론 개개인의 다 사주마다 좀 틀리시지만 전체적인 기운으로 봤을 땐 그래요. 병진생 용띠분들 올해 뭔가 확 채워질 것 같으면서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고, 잃었던 부분이 이쪽에서 잃었으면 이쪽에서 다시 채워지는 부분들이 있었을 상반기거든요. 하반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잃으면 이쪽에서 많이 채워질 수 있는 기운이 있으신데 그거를 욕심을 내서 가져가시다 보면은 연말쯤에 삐그덕거리실 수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구월, 시월을 잘 넘기셔야 돼요. 너무 욕심만 채워지지 않는다면 일적으로든 뭐 금전적으로든 재테크라든가 주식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실 것 같지만은 가정에서는 부딪히면 안 되실 것 같아. 가정에서 부딪히면은 진짜 컵이 하나 깨질 게 두 개 깨질 운이에요. 그냥 묵언으로 침묵으로 감싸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육십사 년 오십팔 세 갑진생 용띠분들, 올해는 무난하게 오셨을 것 같아요. 상반기에. 하지만 하반기에도 무난하게 가실 것 같습니다. 매매운이나 재테크 아니면 상가, 임대 뭐 이런 변동의 기운이 살짝은 있으신데 그 기운들이 나쁜 기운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금전을 조금 휘어드릴 수 있는 그런 운들이 있으시니까 오목조목 잘 살피신 다음에 문서를 잡던가 아니면은 문서로 금전을 늘리실 수 있는 기운이 있으시니까 심사숙고하셔서 금전을 확 끌어 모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두 명, 세 명 이렇게 모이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 오실 때는 하시면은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하반기에는 사람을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남자분들 쪽으로는 전립선 아니면 방광 쪽 요런 쪽을 조금 건강으로 체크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오십팔 세 여자분들은 어, 갑상선이나 아니면 뭐 여자분들 많이 걸리는 유방암, 자궁암 이런 거 있잖아요. 그쪽으로 건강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기운이 많이 나오시니까 흘려듣지 마시고 체크 안 하신 분들은 조금 체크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십이 년 칠십 세 임진년 용띠분들은 크게 나쁘실 건 없었어요. 하지만 건강으로 인해서 금전의 손실이 있었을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 관절 쪽으로 해서 무리가 많이 가시는 일이나 짐이나 뭐 이런 걸 든다던가 많이 너무 지나치게 욕심내서 운동을 하신다던가 하시면은 손실을 볼 위험이 있으니까 적당히 건강하게 가셨으면 좋겠고요. 금전적으로는 내가 아닌 뭐 가족이 됐던 자손이 됐던 어, 누군가의 금전관계를 하시면은 하반기에 손해볼 일이 있으시니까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문서를 잡을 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하반기에는 문서운으로 치자면은 금전운이 굉장히 꽉 잡혀있는 해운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띠 컨텐츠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